오늘 이제 도둑이 들었어요. 어떤 도둑이 들었냐? 바로 이 사이버 도둑이 들었습니다. 사이버 도둑. 예, 저의 이 유튜브 컨텐츠를 훔쳐서 이렇게 업로드하는 채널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제보가 들어오면 제가 어지간하면은 이제 보고 뭐 영향이 좀 있겠다 싶으면은 이제 연락을 하고 그 내려달라고. 어, 그 다음에 뭐 영, 뭐 영향이 없겠다 싶으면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 왜냐하면 제 영상이 조회수가 막 십만 이상씩 나오더라고, 페이스북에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 제가 최근에 연락을 한번 했어요. 연락을 한번 하니까 거기서 이제 아유 불쾌하셨으면 뭐, 뭐 죄송합니다. 예, 불쾌하셨으면 사과드려요. 어 저희가 뭐 출처 남기고 좀 그러면 안 될까요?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고 더 불쾌해진 거야. 그래가지고 아 굉장히 불쾌하다. 영상을 내려달라고 했더니 그냥 이제 회신이 없더라고요, 그다음부터. 그래가지고 그 채널을 지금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Love is Life라는 채널입니다. Love is Life. 이 채널인데요. 아니, 크리에이터. Create 뜻이 뭡니까? 만들다라는 거 아닌가요? 제가 볼 때 게임 동영상 프로 카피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팔로워가 이만 육천 명이야. 이거 지난주에 내가 이 사람한테 연락할 때만 해도 만 몇천 명이었어. 근데 최근에 폭발적으로 늘었죠. 한 만 명 정도 폭발적으로 늘었죠. 계속 그 시간을 보시면요, 한 시간 전, 한 시간 전 계속 올려. 두 시간 전 하면서. 흔히 올라오는 게 이영호, 김택용, 홍구, 흑운장, 알파고 요렇게거든요. 어, 여기 있다. 흑운장. 자,
잘 속이면 됩니다 그냥.
이거 개판 버전인가요?
컴퓨터 인척하기. 어, 컴퓨터 인척하기인데 뭐 제목이나 이런 것도 다 그냥 그대로 가져오고요. 당연히 뭐 출처나 이런 거 없죠. 내용이 한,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여기도 있다. 아, 이거 그래. 야, 사정거리 무한 크래프트. 어? 요것도 이제 팔월 이십사일에 올려가지고 조회수 사십칠만 달달하게 빨았죠. 그리고 또 내려가면은 이것도 이제 그 일곱 명이서 뭐 디코한 거. 이것도 이제 십만, 십만 조회수 넘죠. 이런 영상들이 많아요. 또 이제 저 흑운장 나오죠. 그리고 심지어는요, 사기맵은 이거 최근에 하던 거죠. 최근에 하던 것도 이십오만에 나왔는데, 이 쪽지를 어떻게 보내냐면은, 쪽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흑운장입니다. 제 영상들을 허락 없이 사용하셨더라고요. 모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비제이들의 영상 역시 예, 허락 없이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틀 뒤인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회신 주세요. 이렇게 보냈죠. 예, 수요일 날에 새벽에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요일 날 낮에 이제 연락이 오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관리자입니다. 예, 불쾌감을 느끼셨다면 대단히 죄송합니다. 해당 페이지는 다수의 운영진으로 운영되고 있음을 알려드리며 빠른 조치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익 창출 목적이 아닌 페이스북 페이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뭔 소리야 이게. 페이지가 크면 돈이 되잖아. 그리고 흑운장님 영상 업로드하고 댓글 제목에 유튜브 링크를 업로드하는 거 혹시 어려우실까요? 이동하는 인원이 상당해도, 상당해서 유튜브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니, 너한테 도움이 되겠지 이 자식아, 이 도둑놈아. 어? 물론 동영상은 최근 게시물이 아닌 일 년 지난 게시물만 업로드하고요. 라고 했지만 이 사기맨만 하더라도 최근 영상이죠. 이 사기맨만 하더라도 현재 최신 게임이 안 나오다 보니 페이스북에 스타 팬덤이 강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흑운장님 유튜브 컨텐츠가 인기가 많아 확실하게 도움이 될 거라고 보장드립니다. 라고 쪽지가 와서 답장을 바로 보냈어요. 그날. 당연히 굉장히 불쾌하고요. 수익 창출이 아니라고 해도 남의 영상을 애초에 허락도 없이 출처도 없이 남기시면 안 되죠. 페이스북 페이지를 키우면 결국 영리와 연결되지 않습니까? 무조건 다 삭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비제이들에게도 해당 내용 모두 전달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답장을 보냈더니 이제 연락이 없는 거야. 그리고는 제가 이제 오늘 어, 저기요, 저 영상 내려 안 내려주세요? 어, 오늘 이제 그 언급하겠다. 어, 이렇게 이제 쪽지를 보냈는데 땡 까고 올리겠다 마인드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괘씸해 진짜로. 이 채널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오늘 이렇게 따로 또 뭐 지적재산권 신고인가 그 페이지를 한번 찾아서 또 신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소속사, 소속사 통해서도 신고를 하고 경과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뭐 민형사 고소를 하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런 것들이 건이 진행되었을 때 어떻게 될지는 몰라. 그래서 솔직히 그런 쪽으로는 자신도 없고. 음. 근데 만약에 이쪽에서 계속 뻔뻔하게 나온다라면 그런 생각이 있어요. 나 마인드가 뭐냐면 내가 뭐 민사를 걸어서 보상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 사람이 처벌을 받는다면은 그런 생각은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짱나는 게 내가 쪽지 보내고 나서도 내 영상 한 개 올린 것 같아. 이십오일날 새벽 세 시에 보냈어. 근데 이십오일날 영상이 올라왔어. 내 영상이. 적어도 새벽 세 시 이후에 올라왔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 쪽지를 바꿔도 내 영상을 또 올렸다는 거야. 후, 어질어질하구만.